안녕하세요, 송단프로입니다. 공을 똑바로 멀리 보내려면 이 릴리스가 중요한데요. 이번 시간에는 이 릴리스에 대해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이 릴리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이 릴리스의 뜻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. 보통 릴리스 하면은 이런 동작을 떠올리죠. 야, 클럽 페이스가 열렸으니까 릴리스를 해서 돌려. 이 열린 클럽 페이스를 릴리스를 해서 스퀘어로 만들어. 이런 동작을 보통 릴리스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이 릴리스는 조금 뜻이 잘못됐어요. 우선 이 릴리스라는 뜻 자체, 단어의 뜻 자체가 풀어주다, 개방하다, 뭐 이런 뜻이 있어요. 다운스윙을 할 때 내가 가져온 이런 힘들을 이 임팩트 구간에서 풀어주고 이렇게 개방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.
Trying to do with the face through impact?
So I try to, I guess I'm trying to, I'm not really thinking of the face. I'm trying to release the club underneath the ball and get the shaft like back to vertical at impact, I guess.
Right. Yeah. Yep.
So you'd really like release it underneath it.
Yeah, because I can see your hands going underneath this way, but you have a very abbreviated swing.
Yeah, yep.
자, 여기에서 릴리스를 얘기를 하는데 어, 맥길로이가 어프로치를 하면서 이런 동작을 하진 않죠. 공 쪽으로 뭔가 힘을 쓰고 헤드를 보내는 그런 동작을 릴리스라고 설명을 해요. 뭐 제가 가볍게 공을 던질 때도 공을 던질 때 그냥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무언가 순간적으로 힘을 쓰죠. 그러니까 투수가 공을 던질 때도 릴리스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죠. 던지는 포인트가 뒤일 수도 있고 앞일 수도 있고요. 그거를 가지고 릴리스라고 얘기를 하죠. 뭐 이렇게 팔뚝을 비트는 그런 동작이 아니죠. 결국에 이 힘을 어느 구간에서 쓰고 어느 구간에서 개방을 하냐, 이게 릴리스라고 보시면 돼요. 제가 거리를 멀리 보내려면은 클럽을 거꾸로 잡고 이 임팩 구간에서 바람 소리를 이렇게 내는 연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 바람 소리가 휙 이렇게 나는 구간, 이 구간이 릴리스가 이루어지고 그게 릴리스 포인트죠. 스윙을 이렇게 하면 이건 릴리스가 없는 거예요. 이거는 릴리스가 있는 스윙이죠.
이 릴리스가 이루어지고 샤프트가 작용을 하면서 바람소리가 생기는 거죠. 그런데 이 릴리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이 보통 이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이 많고 고생을 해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이 릴리스를 연습을 할 때, 내가 이 휘두르는 연습을 할 때는 이 부분이 동반이 돼야 돼요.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다시 이 어드레스 위치로 이렇게 천천히 와보는 거예요. 어드레스, 백스윙, 다시 어드레스. 이거를 드라이버로도 해보고요. 또 아이언으로도 해볼게요. 어드레스, 백스윙, 그리고 다시 어드레스. 이걸 천천히 하다 보면은 이런 부분이 느껴져요. 스윙을 할 때 제 손이 그리는 원은 굉장히 작은 원이죠. 이 헤드가 그리는 원은 조금 더 큰 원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백스윙을 하고 다시 임팩트까지 오는 이 구간에서는 제 손은 굉장히 조금 움직이죠. 원이 작기 때문에 살짝 살짝 조금 움직이는 느낌인데, 이 헤드는 내 몸에서 멀리 떨어져 있죠. 멀리 떨어지고 원이 더 크기 때문에 이 헤드가 오는 길은 조금 더 길어지게 될 거예요. 천천히 이 길을 그리다 보면은 손보다는 어, 헤드가 조금 더 많이 움직여야 임팩트의 스퀘어가 되는구나. 이 손이랑 헤드랑 같은 길로 가면은 타이밍이 맞지 않는구나. 그러면 또 드라이버로 돌아와서 드라이버는 클럽 길이가 더 길죠. 내 몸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을 거예요, 헤드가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언에 비해서 이 드라이버는 헤드가 가야 하는 길이 훨씬 더 길어지겠죠. 이 헤드가 가는 길이 더 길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이 릴리스 포인트, 이 힘을 주는 구간이 조금 더 뒤쪽에서 이루어져야 되고요. 아이언은 이 release 포인트를 조금 더 앞쪽에서 가져가야 돼요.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어드레스, 백스윙, 다시 어드레스. 어, 생각보다 이 헤드가 많이 움직여 줘야 되는구나. 헤드랑 손이랑 같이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. 그래서 헤드를 많이 움직이는 스퀘어로 만드는 이 느낌을 느껴주면서 약간의 릴리스, 어드레스로 되돌아오는 이 모양을 잘 기억을 해주면서 조금씩 더 강하게 릴리스를 해주는 거예요. 백스윙, 조금 더 강하게 릴리스. 어드레스 위치로 square로 돌아오는 이 모양을 만들어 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release, 그러니까 바람 소리를 내고 이 release 하는 이 느낌을 느끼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분명히 비거리와 방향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